예, 우리, 어, 마산교구의 이형수 블라시오 몬시뇰님이 우리 하 원장님을 세례를 주고 세례 준 죄로 지금 삼십 년 동안 인연을 맺어 오셨는데, 근데 사실은 출소자들이 이제, 이제, 음, 이제, 이제 나오면은 사실은 형제들도 잘 안 받아주려고 그러거든요. 형제들도. 근데 우리 몬시뇰님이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하면서 정말 이들한테 일을 주고 죄 짓지 않을, 그러니까 일을 주면, 일을 하면은 죄 질 시간이 없으니까 그게 또 일을 하다 보면 기쁘잖아요. 그 기쁜 게 바로 복음적인 삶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몬시뇰님이 이렇게 출소자들을 보면서 일하는 그들을 보면서는 어떤 마음이 많이 드세요?
어, 하여튼 우리 하요한 원장님이 굉장히 하셨다.
네.
왜냐하면 말씀하신 출소자들의 생각 모든 게 다른데 일단 거기 성월돌에 들어오면 이 사람들이 거기 생활에 잘 순응하면서 또 제가 매달 가면서 피정 강의하고 미사하면서 느끼는 거는 아, 이 사람들이 교화되고 있다.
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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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 앞 세대와는 달리.
그럼요. 예, 예.
그리고 이제 그, 그 과정에서 이제 하 원장님이 굉장히 역할을 크게 하셨다.
네.
일자리 주고 먹여주고 다 해, 해주고 뭐 뭘까지 준다 그러니까.
먹여주고, 예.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하 원장님의 그 역할이 이 사람들에 대한 결정적인 어떤 그게 해결책이 돼가지고서 저는 그걸 보는 순간 참 뭐랄까 제 자신이 너무 초라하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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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런 거, 나 그런 거, 그런 거 못하니까 저분이 저렇게 열심히 사람들 교화시키고 또 이걸 이 엄청난 식구 데리고 사는 것도 힘들고 빵 맨날 사고 힘든데 그걸 하는 것이 너무나 대견스러워가지고 아 그럼 난, 난 미약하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그럼 이거밖에 없다.
예. 아이고, 무슨 말씀. <laughs> 네.
그래서 이제 강의해주고 그렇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 수자들 이렇게 변화되는 모습을 볼 때 정말 이 사회가 해야 될 일이야 이건.
네.
모든 시민이 해야 될 일인데 저분이 도맡아서 맞았어요.
예. 그렇죠. 국가가 할 일이고, 사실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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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았어요. 근데 어디가 납니까? 국가하고 사회고.
그렇죠.
근데 이분이 그거, 그 엄청난 일 하니까 나는 그저 감동, 감복하는 것이죠.
예.
어떻게 이 일 해낼까?
예.
이 쉬운 일이 아닌데. 근데 이제 난 저분의 그 신앙도 강해 사실. 신앙이 강해 이제 보니까 신앙이 강하고 그러니까 그 믿음이 있으니까 그걸 해내지 인간적인 힘 갖고 되겠습니까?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참 난 거기 가면서 제가 뭘 배워요. 오히려 뭘 준다기보다도 <laughs> 배우려 하는 거라고 그, 그 여러 가지 환경과 여러 분들의 정신들을.
어, 어. <laughs> 예. 네, 출소자들을 만나면서 준다는 것보다는 배우는 게 더, 음, 많다고.
네. 음. 예.
음.
그리고 사실 솔직히 말해서 출소자들 교도소 하는 사람들이 뭐 사실 뭐 자기 탓만으로 갑니까? 여러 가지 사회 환경에 의해서 이렇게 가는 건데 사실 그 사람한테 큰 죄도 없는 거야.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네, 예, 예.
그때 우리가 서로 보듬고, 보듬고 안고 도와주고 이래야 마땅한 건데 사회가 원체 그렇지 않으니까 아쉽고, 그래서 저는 이제까지 이렇게 그런 자세에서 미약하지만 내가 요래도, 요래도 도와준다 하고 이제 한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 며칠 전 복음 말씀이 수고하고 짐진 자 모두 음. 나에게 오너라. 어, 내가 편히 쉬게 하리라. 근데 그거, 그 복음을 들으면서 저는 또 예수님이 말만 했지 사실은 그 와서 쉬게 하는 거는 우리 신부들이 다 하잖아요. <laughs> 수녀님들, 마더 데레사 신부님이 그 수고하고 짐진 자들이 와서 쉬, 쉬는, 쉬는 역할을 제가 보기에는 신부님, 몬시뇰님께서 해주시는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그렇죠.
<laughs>
<laughs> 예수님 말만 하고 그냥 승천하셨잖아요. <laughs> 그래 이렇게 착한 목자를 보내갖고 이 뭐, 뭐 오백 명을 세례를 받았다고 그러잖아요. 그 일 호를 몬시뇰님께서 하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정말 예수님이 아, 수고했다, 응? 어, 우리 블라시오, 어? 정말로 수고했다 그러실 것 같아요. 이렇게 뵈도.
저도, 저도 생각해보면 꿈만 같은 게 저분이 세례 교리받고 영세하면서부터 상당히 돌변한 것에 대해서 이건 사람이, 이건 지금 하나님밖에 아무도 못한다.
예, 예,
그걸 확신했죠.
네, 예,
그래서 나도 감동 먹고, 그리고 이제 거기 성모 때 자주 가고 지금까지 그래.
예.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씩 그 삼십 년을 그 다니신다는 게 그 쉬운 게 아니에요.
음.
어떨 때는 막 빚 막 자꾸 끌고 사고 치고 그러면은 내치기도 하거든요. 사실은 많은 경우가. 그런데 이렇게 변함없이 해주시니까 뭐 이렇게 이제 코로나 십구 시대에도 <laughs> 저렇게 빵을 많이 팔아갖고 저, 어, 이제 뭐 은행 이자도 내고 그런다니 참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요즘도 마스크 쓰고 가서 이제 <laughs> 하고 비서하고 다 하고.
예. 아, 예, 예, 그러시죠. 예, 예, 예.
에. 한 저는 제 나름대로 그 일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저, 저분이 불러주면 고맙고 나 같은 사람을 그러니까 이제 얼마인지 가서 도와주고 그랬는데 오늘 또 이런 인터뷰까지 하니까 <laughs> 더 그냥 그렇네.
아, <laughs> 예. 아, 예. 네, 네.
그래서 정말 네가 오히려 저 하 원장한테 오히려 고마움을 느껴. 왜냐하면 그 훌륭한 일 하시니까 우리 못하지만 그런 데 대해서 굉장히
네, 네, 네. 예.
사실은 성모 울타리가 저는 이렇게 보기에는 베네딕토 성인이 ora et labora, 응?
라보라.
어, 기도하고 일하라. 그 보니까 뭐 일주일에 한 번 피정 꼭 하고, 어, 그러니까 기도하고 일, 그러니까 저 성모 울타리가 내가 보기에는 출소자들의 집이 아니라 무슨 수도자들의 집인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예, 맞습니다. 매주, 매주예요, 매주.
근데 이제 재정적으로 우리 어, 이창수 야고보 신부님이 <laughs> 신용, 신용불량자로 <laughs> 아, 사실은 어, 저는 에, 서른한 살부터 환경운동을 시작했거든요.
네. <laughs> 돈 이야기면 돼요. 네.
근데 제가 참 저는 감사한 게, 물론 저도 빚을 어, 작년 십이월 십칠일 날 이제 제가 이렇게 환경운동하면서 계속 빚을 질 수밖에 없죠.
네.
왜냐하면은 무슨 교구청에서 정책적으로 후원해 주는 것도 아니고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니까. 저는 또 뭐 개인적으로 교구청에서 도와주지 않아도 저 제가 활동할 수 있도록만 해 주시기만 해도 신부로서는 굉장히 감사하죠.
네.
근데 이제 뭐 이제 저는 좀 규모가 좀 많이 좀 이렇게 처음부터 이제 크게 이제 시작을 했고, 다행히 뭐 하여튼 우리 수원교구는 조금 그래도 부자 교구에 속하죠. 예, 뭐 전국에서 서울교구 다음으로는 수원교구가 부자 교구니까 동창 신부들도 많이 도와주고 뭐 선후배들도 많이 도와주고.
네.
그런데 이제 하여튼 제가 지금까지 쓴 돈이 대충 계산해 보니까 한 칠백억 정도 되더라고요. 예, 칠백억 정도 되는데 작년 십이월 십칠일 날 빚이 하나도 없, 없게 된 거예요.
아,
그러니까 빚이 영원, 영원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제 작년 십이월 십칠일 이후부터는 빚이 없으니까 더 이렇게 그 칠백억에서는 대부분이 어딜 도와주려고 쓴 거지 뭐를 하려고 한 거는 거의 없고 다 도와줬죠.
네.
도와줬는데도 이제 마음은 자꾸 가고, 저기도 한번 언젠가 와갖고 죽겠다 그래서 한 삼천만 원 내가 한번 도와준 적이 있는데, 그렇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이제 빚이 이제 딱 없어지고 나니까 아, 굉장히 행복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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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행복하고, 이, 내가 이렇게 오천 명 먹이려고 그러면 오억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그걸 감당할 수 있겠더라고요. 오천 명을 먹이는데 한 오억 정도 들어가는데 칠월 십육일부터 쌀을 보내주기 시작했는데, 놀라운 거는 이제 우리 다볼 사이버 교우들이 어 신부님 쌀 음, 보내주기 운동한다고 그래갖고 돈을 보내줬는데 지금 일억 오천만 원을 썼는데 돈을 보내준 거는 사억을 보내줬어요.
너무 많이. 네.
사억을. 그러니까 열두 강주리가 남는다는 게 어, 저는 이해가 되거든요.
예. 네.
근데 어, 신부님은 사실은 지금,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참 기가 막힌 얘기를 하는데 개인 빚도 지금 사, 신부님인데 이억 오천을 지금 빚을 지고 있다고 그러는데 그 재정적인 거에 압박이 있을 땐 어떤 마음이 드세요? <laughs>
어, 신부님하고 이래 경험이 좀 다른 것 같아서, 어, 구멍가게라고 처음 운동에 예, 이, 뭐 할 때는, 어, 뭐 좀 적게 벌면 적게 먹고, 그때는 정말 빚이 없어서 되게 나름대로 지금보다 더 행복했던 것 같고, 어, 조금씩 사람이 많아지니까 아무래도 이제, 예, 공장을 운영해야 되고, 사람들한테는 또 매달 나가야 되는 월급이 있고 이러니까 아마 제가 신부님처럼 제가 주관하고 같이 살고 이랬으면 저는 벌써 포기를 <laughs> 해야 됐을 그런 상황인 것 같고, 일단은 어, 뭐 매일 보는 건 아니니까 어, 가면 돈 걱정하는 거 듣고 돌아오면서는 다 하나님한테 보내보고 또 와서 <laughs> 저 할 일 또 하다 보면 또 이제 울타리 갈 날이 되면 또 돈 걱정하다가, 예, 또 가서 보면 뭐 하나가 해결이 돼가 있고 뭐 이런 어떤 시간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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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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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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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음, 네. 돈 걱정하고. 네. 네.
그래서 큰 돈들이 아니기 때문에 어, 또 지내올 수 있었던 건데, 아마 지금 양산에 옮기고 집을 짓고 이제 공장을 이렇게 하고 하면서는 어, 이제는 뭔가 좀 달라져야 되는, 예, 그런 걸 느끼니까, 아, 제가 이제 요거까지는 구멍가게까지는 제가 잘 할 수 있겠는데 <laughs> 이제 회사를 운영하는 거는, 아, 이거는 좀 제 일이 아닌 것 같다.
음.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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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뭔가 또 그래서 어, 신부님한테 이래 오면서도 발걸음이 뭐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라 <laughs> 아니 그 발걸음만큼 이래 진짜 가벼웠는 게, 아, 이제 좀 이런 일을 더 조직적으로 이미 한번 해보신 분들한테 또 그분의 손길이 이래 가는 게 아닌가.
네. 예. 네, 네. 네.
제 할 일은 아, 저는 이제 이 정도로 하는 게 안 맞겠나 이래서.
아니, 제가 제일 먼저 신부님 만나뵈면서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우리 이창수 야고보 신부님 음.
음. 네.
빚을 없애드려야 되겠다.
네, 빚을 없애자.
<laughs> 일 번으로. 일 번으로. 그게 음, 후배 신부로서의 도리 같아요.
네.
자, 여러분들, 이, 예, 우리밀 청국장 식빵입니다. 제가 음, 식빵을 못 먹어요. 일반 식빵은. 왜냐면 아, 제가 그 수술, 위암 수술 딱 십 년 전에 했는데 수술하고 나서 한 거의 한 삼 주 정도를 거의 음식을 못 먹거든요. 근데 병원에 누워있으면은 이 식빵이 그렇게 먹고 싶더라고요. 이상하게 빵을 잘 안 먹는데도 그 식빵이 너무너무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태어나자마자 읍내에서 식빵 사와라. 그리고 그렇게 굶으니까 이제 먹고 싶은 게 이제 있으니까. 그래갖고 이제 빵을 이제 먹어 한 다섯, 다섯 개 정도 먹은 것 같아요. 근데 딱 삼십 분 지나고 나서 그대로 올라오더라고요. 그대로. 그리고 이제 터키를 가갖고 빵을 먹는데 빵이 먹히더라고요. 근데 한국에 들어와서 또 먹으면 또 토하고. 근데 지금 요즘 제가 요거 하루에 두 개 먹거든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또 우리 청국장이 들어가고 <laughs> 그런지 원래 방부제를 쓰지 않지만은 너무너무 속이 편안해. 지금도 이제 어, 신부님들 모시러 오기 전에 제가 이거 하나 먹고 올라왔거든요. 근데 안 그러면 끄끄거리는데 전혀 그런 게 없어요. 여러분들 이거 우리밀 청국장 식빵, 아, 이, 여기 이제 전화번호도 나갈 거예요. 전화번호도 나갈 거고, 어, 또 인터넷으로 어떻게 사는지도 어, 나갈 겁니다. 정말 여러분들도 살리고 다볼 사이버 성당 교우들도 살리고 우리 이창수 <laughs> 야고보 신부님 빚도 좀 없애주고, 어? 그래서 좀 이렇게 또 삼십 년 동안 함께한 우리 몬시뇰님도 지금도 뭐 이렇게 아주 그냥 모습 자체가 정말 거룩한 사제의 인자한 아버지의 모습이 있으신데 더 이렇게 편안하시게 우리 다볼 사이버 교우들 좀 많이 좀, 음, 빵 주문해서 드시고, 이 지금 호두과자가 뭐 천안 호두과자, 내가 이렇게 호두과자도 수술하고 나서 제일 먹고 싶은 게 빵하고 호두과자였어요. 근데 이거, 이거 먹으면은 속이 편안해. 여기다 또, 또 우리 또 청국장 가루가 들어가니까 좋죠. 우리 청국장 가루는 청국장 가루는 백 퍼센트 국내 국산 콩입니다. 이게 수입한 콩하고 국산 콩하고, 물론 이제 수입 콩은 지엠오가 대개 이제 유전자 조작 콩으로 되게 해요. 왜냐하면은 이게 이제 지엠오를 왜 하느냐면, 유전자 조작 콩을 왜 하느냐면은, 아, 유전자를 조작을 하면은 미리 이렇게, 에, 농약을 씌우는 거예요. 미리. 그래서 벌레들이 이거 먹으면 벌레가 죽을 수 있도록. 그냥 벌레가 아예 안, 안 먹게 그렇게 유전자 조작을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거는 이제 또 이제 유통기간이 또 그 전 미국에서 뭐 또 캐나다에서 모아갖고 또 배로 오고, 보통 우리가 지금도 십, 콩이라는 게 참 재미난 게 보통 열리면은 바로 털지가 않고 거기서 말라 비틀어져야지 콩 터는 게 쉬, 쉬우니까 수확 기간이 또 한 달, 두 달이 있고 또 이 모아, 모아야 되지, 또 배로 와야 되지, 또 내려야 되지, 이렇게 해야 되지. 그러다 보니까 우리 콩은 일 년 이내에 다 이제 이게 소진이 되는데 수입콩은 일 년 반 내지 이 년 정도가 돼야지 소비자한테 제품으로 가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래갖고 수입콩은 이렇게 불리면은 우리 콩은 불리면 한 여섯 배 정도 규모로 이제, 이제 삶으면 커지는데 수입콩은 한 두 배, 세 배밖에 콩이 안, 안 커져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생태마을에서 하는 또 우리 밀을 또 쓰니까 생태마을에서 하는 우리 청국장 가루를 넣었는데 내가 보기엔 신의 한 수를 또 한 것 같아. 예, 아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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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뭐, 아주 부드럽고.
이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 다볼 사이버 교우들 가운데 어, 빵은 먹고 싶은데 어, 애들도 빵도 먹이고 싶고 사람들이 이게 또 밀가루를 또 이상하게 좋아하더라고. 나는 밀가루가 안 맞는데 그렇다면 귀양 드실 거라면 우리 성모 울타리 출소자들이 일을 하면서 죄를 안 짓잖아요. 그리고 또 돈을 뭐 나름대로 벌잖아요. 피정도 하고 이렇게 착한 목자들이 또 돌보기도 하고 이게 제가 보기에는 에, 상징, 시늉이라고 우리 교회는 항상 얘기하는데 야 저렇게 출소자들이 저렇게 건강한 일을 하고 건강하게 에, 삶을 살아가고 죄를 안 짓고 어, 또 어, 하느님의 아들, 딸로 또 거듭나는 그런 너무나 지금 두 분께서 너무나 좋은 일을 하고 계신데 이제 문제는 우리 다볼 사이버 교우들한테 제가 특별히 부탁을 합니다. 아, 지금까지 삼십 년 동안 누구의 어떤 후원 없이 정말 몸으로만 지금까지 왔는데 코로나십구 때문에 망하기 일보 직전인데
<laughs> 망했습니다.
<laughs>
직원이 안 나줘서.
아니 뭐 저, 저희가 살린 게 아니고 우리 다볼 사이버 교우들이 살려, 예, 예, 살렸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그 이제 우리 제가 이제 이제 실시간 스트리밍이라고 이제 예, 이제 이렇게 카메라에 대고 이제 한 시간 동안 교우들하고 이제 대화를 나누는데 어제도 천삼백 명이 들어왔어요.
예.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는 만 명이 들어왔다 나가요. 그러니까 천삼백 명이라고 그러면은 이게 말이 천삼백 명이지 천삼백 명 어디 하나 모으려고 그러면은 어마어마하잖아요. 근데 그 댓글 중에 항상 우리 교우들이 빵 맛있다고, 빵 너무너무 좋다고. 그래서 이제 고객은 분명히 늘어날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층이 이제 이게 이제 예, 저, 저야말로 그, 그야말로 이제 씨이오, 잘 나가는 씨이오 중에 하나인데 이게 이제 층이 형성되는 게 시간이 좀 걸려요. 예. 그래서 보통 한 일 년 정도 지나고 나면은 이거 아니면은 못, 못 사 먹는 사람들이 이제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제 정, 이제 그 이제 보통 일반 회사에서는 광고로 어떻게 뭐 하여튼 좋은 제품이든 나쁜 제품이든 계속 광고를 하면은 그냥 그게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손이 가는데 이게 우리 성모 울타리 이레 우리밀은 이게 노출할 수 있는 기회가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어떻게 해서든지 유튜브를 통해서 자꾸 노출을 계속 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뭐 굳이 제가 이 여기를 안, 안, 안 맡아도 내년 정도 되면은 일 년에 한 이, 삼억씩은 갚아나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이렇게 합니다. <laughs>
맛 좋고 믿음 가는 순수 우리 밀빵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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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맛 좋고 믿음 가는 순수 우리 밀빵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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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